원래 이번 영상은 소리 없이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어, 주변의 지인 한 분이 소리를 넣는 게 더 좋다, 심심하지 않다 이런 말을 해줘서 음, 실은 딱히 설명할 게 없는 내용이긴 한데 소리를 조금 넣어 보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벽이 얇은 압력 용기의 응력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압력 용기는 반구가 아니라 지금은 반구를 절반으로 잘, 구를 절반으로 자른 반구인데 어, 구 형태의 압력 용기를 가정하고 지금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용기가 견뎌내고 있는 힘, 파란색 선이 압력 기체가 용기에 가하고 있는 힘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알아이는 이제 구의 외부 반지름이 아니라 내부 반지름의 길이를 말하는 거고, 뭐 이건 따로 설명할 게 없긴 한데 음, 빨간색 힘과 파란색 힘이 서로 평형을 이룬다고 두고 문제를 풀 거예요. 그래서 아마 다음 내용은 계속 따라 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를 말하려고 그랬어요. 모어 서클 부분인데 모어 서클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은 일단 모어 서클을 안다는 전제 하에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기한 점은 이제 분명 쓰리디라고 생각을 해서 시그마 쓰리가 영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 시그마 쓰리가 영이 되죠. 그렇게 해서 모어 서클을 그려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이건 어떻게 모어 서클을 알아야 이해가 되는 부분이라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그만 말을 하고 나머지는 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